공식을 한번 띄워줬어요. 쌤이 일부러. 찬찬히 해봅시다. 이게 뭐예요? 한 개의 무게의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이십인 정규 분포를 따른대요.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뭐야? 일, 아, 일이 아니고 뭐? 평균 M, 표준 편차 몇이라고요? 이십의 제곱 요거야. 근데 이제 n개를 임의 추출해서 뽑은 표본 평균 엑스 원 바가 있대요. 그쵸? 그럼 얘는 또 누굴 따르는 거죠, 여러분? 평균은 그대로죠. 근데 어떻게 돼, 얘들아? n분의 시그마 제곱, 즉 여기 이십의 제곱 이렇게 바뀌어. 얘를 따르는 거야. 누가? 표본 평균 엑스 원 바는요. 자, 그래서 그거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 A부터 B까지라고 알려줬어. 요거, 요거 알려준 거야, 요거. A에서 B가 요거, 요거라고. 그럼 너네가 뭘 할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구십오 퍼센트 참고로 누구 따라? 구십오 퍼센트는 일 점 구육 따릅니다. 오키도키? 그럼 너네가 여기서 요거 빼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B-A거든요. 그, 그렇죠, 여러분? B-A는 뭐가 되는 거냐면 B-A 왜 그러는데요, 선생님? 여기 지금 B-A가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이용할, 이용할 생각을 미리 한 거야, 쌤이 지금. B-A, 여기서 B, 여기서 이거 빼봐. 그럼 뭐야, 얘들아? 두 배의 K, K는 여기서 일 점 구육이고 뭐죠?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렇게 되고, 자, 두 번째로 뭐야? 자, 이번에는 달라졌어. 사 엔개를 임의 추출해서 뽑는 표본 평균이 엑스 투 바야. 근데 걔는 구십구 퍼센트야. 구십구 퍼센트. 여기 이 점 오팔 쓰겠다는 거지. 걔가 얘래. 어? 그럼 여러분 알잖아. 뭘 알아요, 여러분? 요 X bar, 엑스 투 바가 몇이었던 거야, 얘는? 오, 몇인 거죠, 여러분? 오백이었던 거잖아. 왜냐면 거기다가 빼고 거기다가 더한 건데 오백 빼기 C 이렇게 한 거니까. 그럼 C는 또 뭐고? C는 뭐예요? 요거죠? 근데 이 점 오팔 쓰고 이 점 오팔 쓰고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루트 n은 뭐죠? 사 엔. 루트 사 엔이고 시그마는요? 누구 쓰면 돼요? 여기 지금 그대로 요거 이십, 이십 쓰면 되겠죠. 그죠? 왜냐면 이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 중에서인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계속 따라가는 거야. 표준편차 이십은. 그래서 여기 지금 이십 이렇게 쓴 거지. 요렇게 됩니다. 그럼 자, 우리한테 알려준 힌트가 또 뭐가 있죠, 여러분? 세 번째로 여기 지금 봤더니 오, 요걸 줬네. 요걸 요걸 줬어요.
그러면은 X 여기 지금 엑스 투 여기 오백은 뭔 거야? 오백은 얘들아 저 노란색 노란색 오백은 뭔 거야? 엑스 원 bar 모르고 더하기 삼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엑스 투는 엑스 투 bar는 오백을 쓴 거야, 쌤이 여기 지금 얘들아. 오케이? 그럼 뭐가 구해지는 거죠? 아, 엑스 원 bar는 몇이에요, 여러분? 사백구십칠인가? 요거 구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누구? 그 다음 요거 요거 할까요? 요거 합시다. 어떻게 됩니까? B A 요거 B A 요거에다가 뭐? 빼기 C래요. 빼기 C. 오, 얘를 빼. 빼래요. 그게 몇이라고요? 오 점 이육이라는데요. 이렇게. 그쵸? 요거를 계산해야 돼. 음, 계산하자. 먼저 백 곱해서 백 곱해서 어떻게 할까요? 백을 곱해서 이거 분수를 다 고쳐보자. 어떻게 고쳐 그러면? 이 곱하기 이거 하니까 몇이에요? 천천히. 백 곱해서 얘들아 이거 소수점 다 바꿀게. 이렇게 바꿀게요. 다. 그럼 뭐죠? 이, 팔, 구, 삼백구십이 맞아요? 삼백구십이 루트 n분의 이십 빼기 이백오십팔 곱하기 얘들아 이게 사 약, 이거 루트 사는 이잖아요. 약분되잖아요. 그럼 여기 십 할게요. 그럼 여기 루트 n 이렇게 되고요. 그게 오백이십육이야. 그쵸? 그럼 여기 십으로 바꿀게. 곱하기 이 하자. 얘들아 이게 몇이 돼? 그러면 여기 사, 팔, 칠 맞아요? 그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둘이 뒤에 똑같이 만들려고. 그럼 얘들아 루트 n분의 십으로 묶어준 다음에 뭐 하면 돼? 칠백팔십사 빼기 이백오십팔 몇이야? 해봐 얘들아. 빼봐. 몇이에요? 육이야? 삼이고 오백삼십육인가요? 맞아요? 오백삼십육? 아니야, 오백이십육인가? 아, 오백이십육이구나. 우와, 오백이십육 딱 나왔잖아. 와, 고맙다. 약분되니까 여기 지금 일이잖아. 그죠? 그럼 이거 날리면 루트 n이 십이니까 와, n 구했어. n 몇이야? 백인가? n 백 구했네. 콜? 자, 근데 이제 뭐 구하는 거야? 이제 우리 뭐 구해야 되죠?
뭐 구하는 거야? M 플러스 K. 여기에 속하는 자연수 M의 개수가 K니까 아, A랑 B를 구해야 되네, 얘들아. A랑 B를 구해야 돼. A가 뭐야, 얘들아? 얘가 A야. 얘가 B잖아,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어? 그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된 거잖아. 요거 X bar 일 구백칠십사에서 여기다가 쓸게, 얘들아. 여기 공간이 모자라니까. 자, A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X bar 일 빼기 X bar 일 뭐였어? 사백구십칠 빼기 몇이에요? 일 점 구육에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n은 백이야. 그럼 뭐야? 십분의 표준편차 몇이었어? 이십이었잖아. 그치, 얘들아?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계산해주면 사백구십삼 점 영팔 나오고 단순 계산 미리 해놨어요. B는요? 뭐죠? 사백구십칠에다가 똑같이 얘를 더하는 거죠? 얘 똑같은 거 더해, 더해주면 돼요, 여러분. 뭐 나오냐면 오백 점 구이 나와요. 그럼 얘들아, 여거와 여기 사이잖아, M. M은 얘보다 크니까 누구부터 가능한 거야? 사백구십사부터 어디까지? 오백까지 가능한가요, 여러분? 맞아요? 그럼 개수 몇 개예요? 개수 어떻게 구해? 뒤에서 앞에 뺀 다음 하나 더 하면 돼. 몇 개야? 일곱 개인가? 일곱 개죠. 그래서 finally 여섯 번째. finally 뭐? 개수 여섯 개. 아, 일곱 개. 미안해. 일곱 개. 그리고 n은 아까 백이었나요? 백칠. 백칠. 정답은 일 번. 이렇게.